야 이거 가짜 택시 아니야? 베트남 가짜 택시 아니, 많다는데. 고명 물어보고 아137푼 마사지. 맞아푼 마사지. 저 봐. 아. 이거 스톱. 마무리. 갔다 갔다 갔다. 아. 왜이 돌아가? 왜 이렇게 돌아가? 그래 맞아 여기? 업 아, 라고 오케이. 오케이. 네. 업 No, you know h uh, e okay. 여기 여기. 갈게 일로. 급한 좌회전입니다 아 그냥 걸어갈 걸 그랬어 네. 계속 멀어지고 있어 미터 엄청 빨리 올라가네 이게 맞는 건가 모르겠다 라라 <목소리> <아니면. 목소리> 여기 <목소리> 야, 마사지 있 여기 아 여기? 여기 가볼래? 한번? 오케이 오케이 라이 세이프 마사지 안는데로 마사지 뭐테미분이야 그냥 여기로 가자 아 그래 한번 여기 우리 호텔 있는데구만. 어. 그냥 여기 근처에서 내려서 호텔 근처 마사지를 가자. 그래, 그래. 뭔가 되게 당한 기분이야.